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목요일이에요. 어휴, 왜 이렇게 날씨가 또 어둑어둑하고 비도 이제 완전 가을비죠. 이 비 내리고 나면 엄청 추워질 것 같지 않나요? 저는 한 달 후쯤이면은 다시 태국 방콕으로 돌아갈 것 같아요. 그 전에 만나기로 한 사람들 막 열심히 만나고는 있는데 지금도 사실은 뭐 약속이 잡혀 있었지만 뭐 코로나 때문에 다 미뤄졌거든요. 아, 한 달 동안 제가 만날 사람들 다 만날 수 있을지 아, 잘 모르겠어요. 여러분, 정말 그 만난다는 거, 인연이라는 거요. 그거 결코 결코 당연한 거 아니고 쉬운 거 아니에요. 여러분 누군가를 만나는데 어 다행히 몸도 안 아프고 차도 안 막히고 그러면 진짜 진짜 대단한 인연이라고 생각하고 감격하고 만나셔야 돼요. 그렇게 만나는 인연들에게서 배울 것도 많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의미도 어떻게 보면 관계에서 형성이 되는 것 같고요. 그러니까요. 저도 좀 열심히 남은 시간 동안 만나고 그러고 가려고요. 네, 좋은 사람이 곁에 있으면 그거 자체만으로 축복된 삶입니다. 인연에 감사한 하루 되자고요. 이미 좋은 하루.